이번 영상에서는 핵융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두 개로 나눌 텐데, 첫 번째 거는 태양에서의 핵융합, 두 번째 것은 핵융합로에서 핵융합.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인공태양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핵융합을 보기 위해서는 지난번 때 봤던 이런 그림 하나를 봐야 되죠. 저기 이게 뭐냐면 가로축이 원자 번호이고 세로축이 핵자당 평균 결합 에너지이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가장 안정한 영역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러 가지 설명을 하면서 이쪽으로 오면 이제 질량이 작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왼쪽 수소 쪽으로부터 이렇게 오더라도 질량이 작은 쪽으로 오기 때문에 질량이 이제 감소한다. 그리고 이제 여기 우라늄 쪽에서 오더라도 이렇게 오게 되면 질량이 감소하는 그런 부분이 돼서 이걸 왼쪽에서 오는 걸 우리는 핵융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오른쪽 우라늄 쪽에서 오는 걸 핵분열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핵융합이라고 하는 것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할 텐데, 뭐 태양에서 핵융합은 뭐냐면 이와 같이 4개의 수소 원자, 여기 수소 원자 핵이 헬륨 원자 핵으로 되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질량이 감소하겠죠. 그런 질량 결손이 일어난다 하는 거고, 인공태양, 핵융합로에서 핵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중수소하고 삼중수소 원자 핵이 헬륨 원자 핵으로 되는 과정, 이렇게 되게 되면 질량이 감소를 해서 뭐가 일어나냐면 질량 결손이 일어나요. 이런 질량 결손이 일어나면 우리는 아인슈타인의 에너지 질량 동등성에 의해서 이와 같이 질량 결손에 의해서 에너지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여기 그 빛의 속도는 그 상수이고 질량이 변하게 되면 에너지 값이 되니까 질량 값이 감소를 하게 되면 그 질량에 의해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그래서 핵융합에서의 큰 에너지를 얻는 과정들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태양에서 핵융합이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가, 핵융합로에서 핵융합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ton proton chain이라고 하는 것, 태양의 핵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수소 4개, 수소 원자 4개가 이제 이런 중간 과정들을 거쳐서, 헬륨 원자 핵으로 변하는, 융합되는 그런 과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의 표시가 무엇인가 하는 걸 보기 위해서 프로톤 양성자이고, 여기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neutron, 그래서 중성자이고, positron, 여기 이렇게 회색이 있죠. 이쪽이 약한 회색, 그 양전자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gamma ray가 감마선이고, 중성미자 또는 중성미립자 하는 게 뉴트리노 하는 것이 중성자, 중성미립자, 여기죠. 여기 중성자, 중성미립자 하는 것으로 이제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수소 원자 4개가 요 중간 과정을 거쳐서 헬륨으로 되는 과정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첫 1단계에서는 수소 원자핵, 여기 4개라 그랬죠. 수소 원자핵과 수소 원자핵이 융합하여 중수소 원자핵이 된다. 그래서 요거 수소 원자핵과 중수소 원자핵이 합쳐서 중수소 원자핵이 이렇게 되면서 에너지를 여기서도 발생을 하죠. 중수소를 만들고 여기 요것도 이제 만들죠. 이게 뭐라 그랬어요? 양전자라 그랬죠. 양전자, 포지트론, 양전자라고 하고 이게 중성 미립자도 나오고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단계는 여기 만들어진 앞에 1단계에서 만들어진 중수소 원자핵하고 수소 원자핵이 핵 융합해서 헬륨 3 원자핵이 된다. 그래서 헬륨 3 원자핵이 자, 중수소하고 수소 원자핵이 합쳐서 헬륨 3 원자핵이 되는 거. 그리고 감마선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물론 이제 에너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3단계를 보면 헬륨 3 원자핵과 여기 헬륨 이제 2단계에서 만들어진 헬륨 3 원자핵과 헬륨 3 원자핵이 융합을 해서 뭘 만들어요? 이제 안정된 헬륨 원자핵 이후에 만들어지게 되겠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에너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는 중간 단계를 이렇게 이제 거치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뭘 수소 원자핵 4개가 융합을 해서 뭘 만들어요? 안정된 헬륨으로 만들어지니까 아까 이렇게 봤던 그래프 상에서 가벼운 이쪽으로부터 이쪽으로 가면서 질량 결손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 질량 결손에 의해서 뭐를 얻어요? 에너지를 얻게 되는 거죠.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얻는 거냐면, 자, 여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제 금방 설명한 것처럼 태양의 중심부에서는 몇 단계에 걸쳐 4개의 수소 원자핵이 융합하여 1개 헬륨 원자핵이 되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며, 자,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질량 결손에 의해서 얼마만큼 26.7, 약 26.7 메가 일렉트론만큼 에너지를 얻는다. 질량 결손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얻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것들을, 이런 핵융합을 이용해서 우리는 지금 굉장한 연구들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거를 핵융합로에서 핵융합 혹은 이제 인공태양이라고 얘기를 해서 각 나라에서 이런 인공태양을 프로젝트를 많이 수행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K스타라고 하는 데서 수행을 해서 상당한 연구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자, 이 핵융합로에서 핵융합은 요 중수소하고 삼중수소를 이렇게 그 융합을 시켜서 헬륨을 이렇게 만들면서 그 중성자가 나오고, 여기에 이제 두 개 합치면 17.6 메가 일렉트론 볼트가 나와서 얘를 이제 보게 되면 중수소하고 삼중수소를 합쳐서 헬륨이 나오고 중성자가 나오고 이제 그 에너지가 나오는 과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핵융합을 지구상에서 구현하기 위한 조건을 보게 되면 태양의 핵융합 반응을 지구에서 구현하기 위한 핵융합 세 가지 조건을 보게 되면 연료, 초고온 플라즈마, 플라즈마를 가두는 장치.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뭘 이렇게 했냐면 원자핵을 가깝게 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핵력이 작용하는 범위 안으로. 그래서 굉장히 1펨토, 2펨토 메타 안으로 들어가게 만들려면 굉장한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에너지들을 이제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걔들을 가깝게 가게 만드는 장치를 하고 있다. 그래서 핵융합 세 가지 조건을 보게 되면 연료가 있어야 되는데 중수소, 여기 중수소하고 삼중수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중수소하고 삼중수소는, 중수소는 바닷물에서 추출 가능하고 삼중수소는 리튬을 이용해서 핵융합로 내부에서 자체 생산할 수 있고, 초고온 플라즈마, 같은 극을 띠는 원자핵이 서로 밀어내는 힘을 이겨내고 융합하기 위해서는 먼저 원자핵과 전자가 분리된 플라즈마 상태가 요구되고, 플라즈마 상태의 연료가 1억 도 이상의 초고온으로 가열될 때 핵융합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1억 도라고 하는 것은 태양의 그 온도보다 더 높다고 그래요. 그런 것들을 가열하는 그런 반응이 필요하다. 그런 1억 도 이상을 견딜 수 있는 것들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플라즈마를 이제 가두는 장치가 필요한데, 플라즈마는 전기적 성질로 인해 자기장의 영향을 받으므로 핵융합 장치는 초전도 자석을 이용해서 강력한 자기장을 만들어 1억 도 초고온의 플라즈마를 가두고 유지한다. 그것을 우리는 토카막이라고 얘기하고, 이런 토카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도너츠 형태로 인해서 자기장으로 이제 플라즈마를 가두어 놓아야 이제 걔가 지속적으로 그 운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도 상당한 연구 성과를 지금 이제 얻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핵융합로의 조건을 보게 되면 그런 원자 핵들이 밀도 있게 있어야 우리가 이제 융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밀도하고 그거를 오랫동안 가둬야 되는 가둠 시간하고 온도, 높은 온도, 1억 도라 그랬죠. 높은 온도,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들이 되겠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작업이긴 하지만 굉장히 우리한테 그 무공해 그런 에너지원을 공급할 수 있는 기대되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전 세계적으로 여러 나라에서 이 핵융합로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코어도 같은 공동으로 연구하는 그런 작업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핵융합에 대해서 이 정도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태양에서의 핵융합, 그리고 핵융합로에서 핵융합에 대해서, 그 인공태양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태양에서 핵융합을 보니까 어땠냐면 이와 같이 수소 원자 핵 4개가 뭐 과정을 거쳐서 헬륨 원자 핵으로 가면서 이제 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과정을 얘기를 했고요. 뭐 우리 핵융합로에서 핵융합, 인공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중수소하고 삼중수소가 헬륨 원자 핵이 되는 그런 과정에 의해서 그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게 되면 앞으로 나오는 영상도 용이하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